로마서 1장부터 3장까지 어떤 내용들이 펼쳐져 있었느냐 하면, 유대인도 다 죄인이고 이방인도 죄인이다. 그러니까 죄인 아닌 사람 아무도 없다. 모두가 다 죄인인데 이 죄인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라는 것이 1장부터 3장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이것을 네 자로 줄여서 이신칭의라고 했죠. 이신칭의, 믿음으로써 의로워진다라는 말씀입니다. 4장은 어떤 내용이었느냐 하면, 지금까지 결론 낸 이신칭의의 교리를 아브라함의 이야기, 아브라함의 예를 통해서 확증하는 이야기였습니다. 아브라함을 보아라. 아브라함을 의롭게 하신 하나님, 그의 행위를 보시고 그러신 것이 아니고 그의 믿음을 보시고 아브라함을 의롭게 하셨다라는 이야기가 4장 말씀이었어요. 5장부터는 새로운 이야기가 펼쳐지는데, 지금까지 이신칭의의 교리에 대해서 결론을 냈다고 한다면 그것을 총정리하고 요약해서 5장을 시작하는 첫머리에 이렇게 말하죠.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라는 말씀을 통해서 이제 그 이신칭의의 교리를 받아 안고 새로운 이야기, 어떤 이야기냐 하면 이신칭의 결과로 우리가 누리게 되는 유익이 있을 것이고 이신칭의 결과로 우리가 누리게 되는 복이 있을 텐데 그 유익과 복이 어떤 것인지를 살펴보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누리게 되는 것은 너무나 많고 형언할 수 없지요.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을 다 말하자는 것이 아니고 우리 오늘 설교를 통해서는 본문 말씀에 국한해서 우리가 누리게 되는 유익과 복을 몇 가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 하면요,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절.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 화평하십니까? 또는 조금 더 범위를 넓혀서 평안하십니까? 평안하신 분도 계시고 좀 불안하고 평안하지 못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왜 우리가 똑같이 예수님을 믿고 있는데 어떤 분들은 화평하고 평안하고 또 어떤 분들은 평안하지 못하고 불안하기도 하고 그런 것일까요? 사실 우리가 화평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그 화평, 이런 것이 우리가 생각하고는 좀 달라요. 내가 화평하다고 해서 내가 화평한 것도 아니고요. 내가 화평하지 못하다 이래가지고 내가 화평하지 못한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화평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기 때문이죠. 남편은 안정된 직장을 가지고 있고 또 자녀들은 공부도 잘하고 말도 잘 듣고 바르게 잘 자라고 있고 부모님 아프신 데 없이 다 건강하시고 그러면은 이분은 화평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또 반대로 어떤 분은 남편도 문제, 자녀도 문제, 부모님도 건강하시지 않고 여러 삶의 환경 가운데 문제들이 많이 있을 때 이분은 나는 화평하지 않아, 난 정말 기도가 절로 나올 수밖에 없는 답 없는 인생을 살고 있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화평은 이렇듯 사람과의 관계 또는 상황과 환경과의 관계 안에서 정의되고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만약 그랬다고 한다면 내가 이 사람하고 관계가 좋아서 또는 상황과 환경이 다 평안하고 괜찮아서 화평을 누릴 수 있는 것이라고 한다면 예수님을 믿는 것과 내가 누리고 있는 화평은 전혀 관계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 믿는 것과는 별개로 그냥 아무런 문제가 없으니까 화평하다. 그럼 믿음이 또 예수님을 믿는 것이 내 화평과는 관계가 없는 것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누구나 그냥 누릴 수 있는 것이죠. 화평은 오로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정의되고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기에서 말미암는다라는 표현은요, 더불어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자, 예수님과 더불어서 하나님과 화평하자. 예수님과 더불어서 또는 하나님과 더불어서 누릴 수 있는 것이 화평이다라는 것이죠. 만약에 하나님에게 혼날 일만 남은 사람이 화평을 누릴 수 있을까요? 만약에 내가 하나님과 관계 안에서 난 하나님한테 혼날 일밖에 없어. 그런데 화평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겠죠. 그 문제가 해결되기까지는 화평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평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화평은 하나님께서 주셔야 하는 겁니다. 그것은 오로지 내 죄의 문제가 해결된 후에 내가 의롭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고 그리고 내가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화평의 전제는 의입니다. 의. 이사야 32장 17절부터 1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내 백성이 화평한 집과 안전한 거처와 조용히 쉬는 곳에 있으려니와. 아멘. 공의의 열매가 화평이라고 합니다. 공의의 결과가 영원한 평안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의와 관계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관계없이 누릴 수 있는 화평이란 없다라는 것이죠. 혼내려던 사람이 혼내지 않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리고 나를 받아주기로 했어요. 그러면 비로소 화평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받아들여지는 것을 모를 때는 불안하고 평안이 없지요.
그런데 받아들여진 것을 알았을 때 비로소 화평이 임하는 것입니다. 흔히 탕자로 알려져 있는 집 나간 둘째 아들의 이야기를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이 아들은요, 아버지에게 죄를 짓고 멀리 도망가서 다 탕진한 후에 차마 집에 돌아갈 엄두를 내지 못했습니다. 돌아가려고 하니까 과연 나를 받아주실 것인가 불안했던 것이죠. 아버지에게 지은 죄가 있는데 아버지가 안 받아주면 어떡하나. 그래서 아버지 집을 떠올려 보기는 하지만 감히 선뜻 돌아갈 마음이 들지가 않는 거예요. 그런데 눈을 질끈 감고 용서를 구하려고 집으로 돌아갔을 때 저 멀리서 아버지가 달려와서 안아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죠. 그가 받아들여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화평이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접은 내가 하나님께 받아들여지는 것, 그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것 물론 귀하고 중요한 일이지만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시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받아주시는 것이 진정한 영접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영접하시고 받아주시고 용서하셨다는 것이 복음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왜 받아주십니까? 하나님이 나를 왜 받아주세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받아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를 받아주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진정한 화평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의롭게 되어서 누리게 되는 두 번째는요, 지금 서 있는 이 은혜의 자리에 들어가게 됐다는 거예요. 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그것을 화평이라고 합니다. 화평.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거예요. 자, 하나님 앞에 서고 그분과 함께하며 그 관계를 누리는 것이 그 은혜의 자리에 들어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화평은 관계가 회복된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누리는 것이 그 은혜 자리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것 또한 화평이 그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것이죠. 이 은혜 자리가 어디일까? 이 은혜 자리가 어디일까요? 하나님 앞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에요. 그렇게 되었는데 나가는 것이죠.
하나님 앞은 결코 쉬운 자리가 아닙니다. 아버지께 용서받고 받아들여져서 아버지 집에 오기는 했는데 이 둘째 아들 마음이 가시방석 아니겠습니까? 나를 받아주시긴 했어요. 근데 자기가 지은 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래도 이전처럼 아들로 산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뭐 종으로라도 받아주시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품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용기가 필요합니다. 용기가 필요해요. 종들에게도 눈치가 보이고 형 낯을 볼 염치가 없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집에서 살 수 있는 것은 용서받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왜 이게 용기가 필요한 일일까? 아버지 집에 사는 것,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 이것이 왜 용기가 필요한 일일까요? 목숨이 걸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아무렇게나 나갔다가는 생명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구약에서도 여러 가지 모습으로 설명되고 있죠. 구약에서 첫째는 하나님을 본다는 것, 하나님을 본다는 것이 바로 그중 하나인데, 구약 백성들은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다고 하죠. 본 사람은 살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을 본 사람은 살 수 없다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용기가 필요한 일이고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일이었던 겁니다. 두 번째로는 성막에 대한 이야기에서 우리가 알게 되죠. 성소와 지성소가 구분되어 있는데, 지성소는 대제사장만 1년에 한 번, 딱 한 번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곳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가 흠이 있다고 한다면 거기서 죽는 거예요. 그냥 나 갔다 올게 마음 놓고 드나드는 그런 곳이 아니었습니다. 나에게 흠이 없는지 자기의 죄를 다 용서받고 그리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사는 것이죠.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왕 앞에 나가는 것 또한 그랬죠. 에스더가 하만의 음모로 말미암아서 자기의 동족들이 다 죽게 되었을 때 왕 앞에 나갑니다. 그런데 이 왕 앞에 나가는 것도 목숨을 걸고 하는 거예요. 왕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자기 마음대로 나갔다가 왕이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규를 내밀지 않으면 자기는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스더가 그 간단하게 자기 남편에게 나가는 것조차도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 마음으로 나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은혜 자리에 들어간다는 것과 에스더가 왕 앞에 나간다는 그 단어는 같은 의미입니다. 그게 목숨을 걸어야 하는 문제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은 뭐라고 말씀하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게 됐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유익과 복, 이것이 바로 이 은혜의 자리, 하나님 앞에 즐거움으로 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어서 이 은혜의 자리에 나갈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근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을 때 바로 성소의 휘장이, 지성소와 성소를 구분하고 있던 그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져 버린 사건입니다. 지금까지 분리되어 있었던, 그래서 감히 나갈 수 없었던 하나님의 현존 앞에 이제 담대하게 나갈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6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아멘. 또 히브리서 10장 19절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아멘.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면 이전에는 감히 엄두를 낼 수 없었던 그 일, 하나님 앞이라는 은혜의 자리에 나가서 그 은혜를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혹시 그 길이 열렸는데도 불구하고 그 은혜의 자리에 나가는 것을 주저하거나 생각도 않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두드리면 열어주시고 찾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길이 열렸는데 거룩한 욕심을 내지 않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그릇을 준비해서 나가는 자마다 차고 넘치는 은혜를 부으시는 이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않으시고 깊고 넓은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의롭게 되었을 때에 누리게 되는 세 번째, 그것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아멘. 환난 중에 즐거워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모순적인 표현이죠. 힘들어 죽겠는데, 괴로워 죽겠는데 어떻게 즐거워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말하겠죠. 만약 매를 맞으면서 웃고 있는 사람, 이 사람을 보면 세상 사람들이 보면 미쳤다고 하겠죠. 아니, 만약 괴롭힘을 당하는데도 춤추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이 세상 사람들이 본다면 미쳤다고 하겠죠. 장례를 치르고 있는 유가족들에게 그렇게 말하는 분이 계세요. 아니, 천국 가셨는데, 부모님 돌아가셨어도 천국 가셨는데 왜 울어? 울지 말고 웃어! 막 이렇게 말하는 분이 계세요. 즐거워해야지 왜 울어? 왜 슬퍼해? 표정이 그게 뭐야? 이렇게 말하는 분이 계십니다. 그래야 믿음이 좋다고 생각하는 그런 분들의 말이겠죠. 하지만 즐거워하지 않고 운다고 해서 믿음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리 천국 가셨어도 상심할 수밖에 없죠. 지금까지 함께 했던 또 사랑하는 가족이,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어떻게 아쉬움이 없고 상심이 없고 슬픔이 없겠습니까? 사실 아플 때는 울고 또 괴로울 때는 부르짖는 것이 인간적이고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그것은 불신앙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은 믿는 자가 누릴 수 있는 복이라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소망이 있기 때문이죠. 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4절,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소망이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근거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렇다면 성도의 궁극적인 소망은 무엇일까요? 성도의 궁극적인 소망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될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의 현실은 절망이지만 하나님이 이 현실을 바꿔주시기를 기대하고 그 일에 동참하는 거예요. 지금 이 현실을 바꿔주실 하나님의 그 일에 동참하는 것. 성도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환난의 때를 인내하면서 연단되어서 그 나라에 합당한 사람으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사실 소망은 미래의 것입니다. 이미가 아니고 미래, 아직을 말하는 것이 소망이죠. 하지만 즐거워하는 것은 미래가 아니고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 괴롭지만 미래의 그 소망으로 인하여서 지금 즐거워하는 겁니다. 아직이지만 이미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믿음은 미래를 지금으로 앞당겨서 사는 것. 이것이 믿음 그리고 소망의 삶입니다. 지금 나의 형편과 처지를 보면 즐거워할 일이 없고 또 말씀 성취에 아무런 근거가 나에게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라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지만 괴로운 현실을 건너뛰는 것이 아니에요. 이 믿음은 이 지금 괴롭지만 미래를 놓고 즐거워한다는 것은 이 현실을 건너뛰어서 멀리 도망가고 싶은 그런 것이 아니고 그 미래를 지금 앞당겨서 누리며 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때 그것은 내 눈앞에 당겨집니다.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랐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저 멀리 뵈는 시온성이지만 손으로 잡힐 것 같았다는 거예요. 그냥 보이지도 않고 저 멀리 시온성은 까마득한 그것이 아니고요. 지금 손에 잡힐 것 같이, 그래서 지금 그 기쁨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즐거워한다는 것은 감정이 아니라 신앙의 반응이에요. 신앙적인 반응, 응답입니다.
우리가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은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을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부끄럽게 하지 않는다라는 것은요, 재판 용어인데 100% 이긴다라는 얘기예요. 100% 이긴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지금 내가 기대하고 바라보고 있는 그것이 100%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결과로 이미 정해졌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소망은 아직이기는 하지만 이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비록 환난 중이지만 믿음으로 말미암아 지금 내 눈앞에 당겨진 미래가 나를 즐겁게 하는 거예요. 물론 과정은 남아 있습니다. 또 괴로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괴롭고 마는 인생이 아니에요. 눈물이 변화해서 찬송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거할 때 우리 삶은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예비하신 은혜, 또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누림이 달라지는 지점이 있죠. 누림이 달라지는 지점. 결혼을 하면요, 이전과 이후가 달라져요. 누림이 달라집니다. 학교에 들어가면 이전과 이후가 달라져요. 누림이 달라집니다. 합격을 하면 달라져요. 전역을 하면 달라져요. 이전에 몰랐던 것을 알게 되고 이전에 누리지 못했던 것들을 누리게 돼요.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생각해보면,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를 생각해보면 주님과 화평하지 못했고 감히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했고 암울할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의인이 된 후에 우리의 삶의 누림이 달라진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죠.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삶은 하나님과의 화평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환난 중에도 소망하면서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부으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5절 하반절 말씀을 다시 읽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주의 사랑 안에 충만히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의 삶을 돌아보니 화평이 없었음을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받아주셨는데도 은혜의 자리에 나아가는 것을 소홀히 여기고 경히 여겼던 것을 깨닫습니다. 환난 중에 괴로워하기만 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가 누려야 할 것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그저 구원받는 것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 하늘의 복을 누리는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님 품 안에 있는 은혜를 누리는 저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괴로운 일이 아니라 즐거운 일이라는 것을 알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